그대는 sunshine 나만의 햇살, 힘들고 지친 날 감싸줘요. 그대 말 못해도 알 수 있어요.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. 그대는 sunshine 나만 믿어요. 행복하게 해줄게요. 변하지 않는 우리의 사랑, 끝까지 그댈 지켜줄게요. 오 나의 사랑 나의 운명, 눈을 감아도 느껴져요. 그대의 사랑 행복이 겨워 나는 눈물 흘려요. 오 사랑해요 영원토록 둘만의 여행 떠나요. 고통과 슬픔 기쁨과 행복 그대와 함께 할래요. 영원히 함께해요. 영원히 함께해요. 영원히 함께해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너는 내 운명이라는 곡을 8비트 고고주법으로 연주해 봤어요. 8비트 고고주법은 한마디에 8개의 비트가 있는데요. 4분의 4박자의 곡을 8분음표가 주가 되게 연주하는 리듬이에요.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down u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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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 up. 이렇게 일정하게 같은 길이로 쉼표 없이 연속해서 연주해 주셔야 해요. 두 번째와 네 번째의 박자에 강세를 주셔야 리드미컬해지기 때문에 강세를 꼭 주셔야 돼요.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이렇게요. 그리고 1과 1and과 3and은 저음부 위주로 치셔야 되고요. 1 and 2 and 3 and 4 and 2 and과 4 and은 고음부 위주로 쳐주셔야 돼요. 그래야 훨씬 느낌있게 연주하실 수 있어요. 리듬을 일정한 길이로 연주하고 강세와 저음부, 고음부 분리까지 신경을 쓰기가 쉽진 않으실 거예요. 우선은 일정한 길이로 연주를 하시고요. 이게 조금 익숙해지시면 강세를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는 저음부와 고음부 분리를 적용시키는 순으로 연습하시면 더 수월하게 익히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저음부, 고음부, 저음부, 고음부, 저음부, 고음부, 저음부, 고음부. 전주와 간주는 첫 박과 셋째 박만 베이스줄을 멜로디와 함께 쳐주시면 돼요. 나머지 멜로디는 그냥 쳐주시고요. 레, 미, 파, 솔, 미, 파, 레. 이게 전주인데요. 레 음과 4번 줄 베이스 음을 같이 튕기세요. 레, 미. 그리고 파음과 네 번째 베이스 음 같이 튕겨주시고요. 파, 솔, 미는 5번 줄, 미, 파샵, 그 다음에 4번 줄과 레. 그리고 그대는은 D코드 잡은 상태에서 1번 줄만 손 떼시고 그대는 선샤인 나만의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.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레, 미, 파, 솔, 미, 파, 레. 그대는 선샤인. 이렇게 전주와 간주는 D코드를 잡은 상태에서 다 치실 수 있어요. D코드를 잡고 치시면 노래 도입 부분도 똑같이 D코드이기 때문에 전주, 간주 바로 박자를 놓치지 않고 노래를 부르실 수 있어요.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레, 미, 파, 솔, 미, 파, 레. 그대는 선샤인 나만의 햇살. 이렇게요. 아름다운 사랑 노래인 너는 내 운명을 연습하시면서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